안녕하세요. 건강한 시골생활 김수미입니다. 이번 고사리 체험 일정은 5월 18일 토요일입니다. 고사리 꺾기 체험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문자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4명 선착순으로 마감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에서 오셨어요?
여주에서.
아, 여주에서 오셨어요? 아, 안성에서 오셨어요? <laughs> 아, 멀리서 오셨네. 아침부터 아주 일찍 도착해 주셔서 일찍부터 시작하게 됐어요. 네. 아이고. <laughs> 오늘 여기 다 끊으실 건데요. 오늘은 날파리가 많아가지고 좀 뜯기는 거 조심하시면서 하셔야겠어요. 날파리가 뜯으면 좀 되게 따갑고 아파요. 애려요. 그러니까 하시고 너무 <laughs> 작은 거는 오늘은 끊지 말아주세요. <laughs> 좀 큰 것만 위주로 꺾어주시고요. 밑에 올라오는 애들 많이 밟지 않도록 좀 신경 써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재밌게 <laughs> 수확하세요. 네. 이거 다 하셔야 되니까 쉬엄쉬엄 하세요. 조금 하시고 쉬어가면서 하세요. 네. 꺾으셨어요? 아이고, 어머니 힘들진 않으셨어요? <laughs> 너무 힘들죠? 아, 이렇게 비닐에 다 넣으셨네. 핑거 뜯다 하셨네? 핑거, 아이고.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